자, 안녕하세요. 그 오늘의 김종덕의 주역입니다. 그 드디어 이제 삼십사, 아, 뭐 삼십사, 일, 이, 삼, 사, 뭐, 뭐, 뭐가 되는 것 같네요. 이제 삼십사 번째 이야기입니다. 자, 조금 좋아졌다고 방심하지 말라. 지금까지 공부한 거는 천지비께서요, 비색함이 심했다가 점점 이제 좋아지는 탈출구를 하는 거예요. 근데 탈출을 했는데 조금 좋아졌다고 방심하면 어떻게 될까요? 그냥 다시 당하겠죠. 조금 좋아졌다고 방심하지 말자. 더욱더 경계하고 더 조심하자. 이런 의미의 주제를 삼았습니다. 물론 어떻게 보면 당연한 얘기겠죠. 사실 오늘 주역 이야기가 다 당연한 얘기입니다. 사실은. 뭐, 먼 나라 얘기가 아니라 누구나 다 느끼고 다 아는, 폰만 뭐 주역이고 뭐 이렇게 뭐 좀, 좀, 이, 그, 저 한문으로 써 있는 것 뿐이지. 사실은 주역을 하나도 공부 안 한 사람들이야. 설명을 해주면 다 고개를 끄덕, 끄덕거리는 얘기가 주역입니다. 이게 진정한 주역입니다. 뭐 엉뚱하게 어려운 얘기는 아닙니다, 사실은. 자, 우리가 계속 공부하고 있는 것이요, 천지비계를 공부하고 있는데요. 천지비계의 특징은 하늘은 위에 있고 땅은 밑에서, 하늘은 기운이 올라가고 땅은 내려가 만날 일이 없어요. 만나지를 못하니까 비색한 거예요. 일이 안 풀리는 거예요. 안 풀리니까 모든 게 안 되는 거예요. 상식이 안 통하는 때가 돼. 요럴 때 우리가 어떻게 탈출할 것이냐의 부분이가. 그랬을 때 밑에서부터는 초유, 육이, 아니, 초, 초유, 육이, 육삼에 가는데 어려워졌고, 이때부터 이제 풀려나가는 때야. 이제 풀려나가는 때를 공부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공부 좀 잠깐 해볼게요. 비기휴식하야 점장반태호대 불가편의안사요 당심여원계하야 당우비지 불해하야 아, 비례하야 왈기망의 기망의라야 기계우 보상이라 하니 위위양고지도 여유계우 보상야라. 비색함이 어려운 것이 이미 휴, 휴식을 이제 잠깐 중지하는 거예요. 우리 공부하다가 약간 휴식하자 이러죠. 축구하다가 힘들으면 약간 휴식 시간이라잖아요. 휴식을 하는 거예요. 어려운 것이 이미 이제 휴식이 됐어요. 이제 끝나가는 거예요. 이제 비색함이 끝나갈 때예요. 끝나가서 점차적으로, 점진적으로 조금씩 조금씩 장차 도리어 태평함이 돼요. 이제는 이제 기운이 넘어가는 때예요.
비색한 때에서 태평함으로 넘어가는 때가 됐어요. 그래서 비색함이 쉬고 그 다음에 점차적으로 태평함으로 반대로 점차적으로 장차 반대로 태평함이 됐지만 요럴 때 가히 곧 안사, 안사는 편안하게 방심하는 거예요. 방심하지 말아야 된단 말이야. 조금 잘 됐다고 홀라당 까먹으면 안 된단 말이죠. 이럴 때 어떻게 돼? 당연히 심려 깊이 곧 생각하고 멀리 경계해서 오히려 조심해야 돼요. 조금, 조금 좋아졌다고 살림 좀 폈다고 과소비하면 어떻게 돼? 다시 망하는 거였죠. 이렇게 해서 항상 비색함이 다시, 다시니까 부를 거다. 다시 올 거를, 비색함이 다시 오는 거를 상우, 오는 걱정을 해서 생각을 해야 돼. 혹시나 다시 또 오지 않을까. 이렇게 해서 기망이, 기망이라, 하, 혹시 이러다가 내가 망하지 않을까. 또 혹시 또 망하지 않을까. 라고 조심해야 돼요. 하다가 빚을 졌다가 빚을 조금씩 갚았어, 이제. 그랬다가 조금 하다가 계속 마이너스 되다가 이제, 이제 그 플러스 마이너스 제로가 됐어. 이제 빚이 더 안 늘어나. 그렇다고 방심하면 과소비하면 다시 빚이 또 늘어나는 거죠. 그러면 안 거야. 그래서 요럴 때죠. 내가 다시 또 망하지 않을까 말까 이렇게 경계를 해야 돼요. 이렇게 해야만, 이렇게 하는데, 이렇게 해야만 기계의 포상, 포상은 뭐냐면요. 옛날에 뽕나무 있잖아요. 뽕나무가 뿌리에 툭 이렇게, 이렇게 되게 단단하게 얽혀만 있대요. 그래서 뽕나무가 이렇게 단단함 상당히 있대요. 그래서 뽕나무에 얽혀맨 것 같이 해야 된다라. 더 단단하게 이렇게 굳은 결심으로 조심조심 또 하고 맞아 맞아 경계를 이렇게 해야만 했더라. 그래서 이르기를 안고지도 편안하고 굳게 하는 도가 마치 뭐와 같은 포상. 아까 뽕나무라고 그랬죠? 뽕나무에 유계 오직 착 엉켜면 똘똘 둘러매는 들 거가 같이 해야 되는 것이 이런 것이니라. 자, 이 얘기는 뭘까요? 자, 우리가 다 아듯이 비색함에서 태평으로 넘어갈 때 조금 형편 좋아졌다고 도박하거나 노름하거나 엉뚱한 짓 하면 과소비하면 안 되는 거죠. 방심하면 다시 또 망한다는 얘기예요. 이것도 어떻게 보면 당연하지 않겠습니까? 이런 것들을 경계하고 있습니다. 자, 해석을 다 한번. 자, 비색함이 이미 휴식했다. 휴식은 이제 중간, 우리 중간 휴식. 그러니까 조금 형편이 낮았어. 좀 더 나빠지지 않았어. 그랬다가 이제 점차적으로 통태함으로 변해. 또 되돌아가. 이제 좋아지는데, 곧 안사. 아니라고 방작에 방심하는 게 안사.
아, 잘 되겠지 하고 그, 그 깨구리가 올챙이처럼 생각 못하고 방심하는 거야. 이렇게 되지 말아야 하고, 또 당연히 어떻게 돼? 심령 깊이 생각하고 원계 멀리 경계를 해서 항상 비색함이 다시 올 수 있다. 다시 나 빚쟁이 되지 않을까라고 염려해서 말하기를 어떻게 돼? 망할까 망할까 이렇게 하면 또 말고 혹시 조심해야 된다 라고 하여야, 포상, 포상 이제 뽕나무라고 그랬잖아요. 뽕나무가 꽉 뭉쳐있는 거야. 뽕나무에 메어진 거라 뭐 하였으니 안고 안전하고 확고하고 한 도가, 안고한 도가 포상의 유계, 유계는 다 단단히 얽혀민 게 맹가각과 같다라고 한 걸 이런 것이다. 어떻게 보면 그것도 당연한 얘기 아니, 아니겠습니까? 이런 것이 바로 그 주역입니다. 자, 우리는 이런 어려움을 겪었을 때 얼마나 비참하고 힘듭니까? 그지? 어린애가 그 아마 이런 어려움을 극복을 해야 돼요, 우리는. 어떻게 극복할까요? 그런 것들을 극복을 해서 얼마나 행복하고 있다 결혼식 할 때 얼마나 즐겁겠습니까? 통템이 됐어요. 이럴 때 방심하면 어떻게 될까요? 그냥 당한다는 얘기죠. 어려움 속에서 극복해서 이렇게 왔는데 더 잘 돼야지 나빠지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던 올챙이가, 깨구리가 올챙이 생각을 못하는 거야. 자기 옛날 생각을. 이러면 안 되는 거야. 자기도 막년에 다 깨구리였었는데. 그, 그걸 잊지 않는다면은 엉뚱한 짓은 하지 않겠죠. 조심해야겠죠. 그래서 우리는 이럴 때 어떻게 할 것이냐, 어디 갈 것이냐. 조금 형편했을 때 이게 문제가 되는 거야. 어쨌든 좋은 쪽으로 해야겠다. 그래서 우리는 자, 공기방울을 이렇게 불렀다 조심조심 후 하면 공기방울이 안, 이게 비눗방울이 안 됩니다. 그죠? 조심조심 살살 불어야 돼요. 그래야 이, 이, 이 결혼식이든 이, 이 즐거움, 이 젊음의 즐거움이 계속 유지가 되는 거죠. 행복이. 안 그러고 훅 하면 안 돼. 한순간에 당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떤 마음을 단단하게 먹어야 돼요. 그래야 됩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이 구호는, 그러니까 천지비께서의 구호는 비색함에서 통참으로 넘어가서 아주 이제 풀리는 때예요. 그런, 네, 요럴 때 어떻게 돼? 다시 방심하면 다시 나빠지는 거예요. 방심하면 안 되죠. 아주 조심해야 됩니다. 이거를 항상 우리는 잊으면 안 돼요. 그래서 다시 망할 수 있다. 다시 나 쫄딱 부두 맞을 수 있다. 라는 것을 경계하고 또 경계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은. 안 그러면 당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이러게 해서는 굳센 마음으로 흔들지 않아야 돼요. 이랬다 저랬다 하면 금방 흔들립니다. 이게 참 어려워요, 생각보다. 그래서 우리는 어려움을 극복했을 때 과연 어떻게 갈 것이냐, 우리 모두의 지표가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오늘의 주역 이야기 이 정도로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